예, 감리회 이동환 목사 출교 관련의 건으로 녹색정의당 어, 브리핑하겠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성소수자 축복을 사유로 벌인 재판에서 이동환 목사와 목사의 목사와 교인의 자격 모두를 탈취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팔일 일심인 감리회 연회 재판위가 출교를 선고한 뒤 어제 오전 이심인 총회 재판위가 이 목사의 상소를 기각하고 출교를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 번의 재판 연기와 절차적 반복하면서까지 감리회가 이동환 목사에게 출교를 명한 것은 부당 해고와 같습니다. 이에 복직투쟁을 시작하겠다는 이동환 목사의 뜻에 녹색정의당은 함께하겠습니다. 사회적 혐오와 낙인으로 고통받는 성소수자를 곁에서 올곧게 지키며 참된 성직자로서의 용기를 보여주는 이동환 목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연대를 보냅니다. 모든 시민의 평등한 삶, 평등한 노동 현장을 위해 녹색정의당도 차별금지법 제정에 늘 앞장서겠습니다.